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마녀를 잡아라 라는 책입니다. <laughs> 이 책에서는 마녀가 주제인데요. 이 할머니는 마녀에 대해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주인공인 손자에게 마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주는데요. 이 손자와 할머니는 방학을 맞아 런던, 노르웨이로 노르웨이로 여행을 가게 됩니다. 여행을 간 호텔에서 아동학대위원회라고 적힌 곳 연회장에 훈, 주인공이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들어갔더니 아동학대협회가 아닌 마녀들의 모임이었습니다. 개똥 냄새가 난다고 해서 손자는 잡혀버렸는데요. 손자는 그래서 마녀들이 마법을 걸어서 생쥐가 되어버렸습니다. 할머니와 손자는 마녀를 잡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짜는데요. 과연 이 둘은 마녀를 잡을 수 있었을까요? 저는 이 둘이, 둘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 할머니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할머니는 할머니인데도 시가를 피우고 폐렴으로 고생을 하셨습니다. 이 할머니는 지금 주인공의 보호자이고 고향은 오, 노르웨이입니다. 이 주인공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주인공은 마녀들에 의하여 생쥐가 되어버렸고 아주 영리합니다. 그래서 할머니와 같이 어떻게 하면 마녀를 잡을 수 있을지 궁리합니다. 이 주인공은 마녀들이 연회장에 들이닥쳤을 때 숨죽이고 있으면서 들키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 특유의 냄새가 마녀들의 코에 들어가 생쥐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책에 별점을 준다면 오 점을 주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주제도 흔하지 않은 주제이고 아, 아주 재미있고 흥미진진했기 때문입니다. 이 책을 쓴 작가는 로알드 달이라는 작가인데요. 저는 이 책, 이 작가의 책을 아주 좋아합니다. 이 작가는 제임스와 슈퍼복숭아, 찰리와 초콜릿 공장, 마틸다 등 여러 작품을 썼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 마틸다를 가장 좋아합니다. 감사합니다.